딱 들었었는데 좀 카페 같은 느낌? 그냥 병원 같지 않는 느낌. 그래서 좀 덜 무섭고 좋더라고.
오늘 백혈구 호중구수가 1600개 정상이고요. 그 다음에 간 기능은 원래 좀 두 번째 전에 올라갔었거든요.
네, 네,
오늘은 40일로 조금 살짝 올라가 있어요. 근데 항암제 그대로 진행하셔도 되니까 하시고요.
네,
그래서 오늘 주사 맞고 항암제 용량은 지난번에 했던 거랑 똑같이 해드릴게요. 일주일 후에 피검사로 오시면 되세요.
피검사.
예.
네,
권경자 씨는 수술을 올해 5월 달에 받으셨어요. 기수는 2기였었거든요. 현재 항암 치료 이제 후반부를 하고 있습니다.
가격이 올라가세요. 네. 이건 체성분 검사를 하신 거예요.
예, 예.
근데 100점 만점에 73점 나오셨는데, 그다음에 체중은 과체중으로 나오셨어요.
아, 아, 같이 네,
영양 상태는 괜찮으시고 항암하시느라고 힘드신데 그래도 인바디 검사는 점수는 괜찮으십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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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살만 조금만 빼면 되네. <laughs> 예.
네네네네네네.
유방암 수술 후에 그 수술 주변 부위가 아물 때 그 주변 피부나 근육도 서로 이렇게 유착되면서 들러붙으려고 하면서 아물거든요.
네, 예,
지금부터 좀 하실 수 있는 어깨 관절 운동 좀 알려드릴게요.
네.
그대로 팔을 옆으로 쭉 펴주시는 거예요.
음,
했다가 천천히 돌아오시고 한 번 더 쭉 했다가 돌아오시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좋고, 그대로 반대로 바깥쪽으로 쭉 돌려내시고
음. 힘드네.
위로 쭉 올렸다가 힘 느껴지세요?
네.
갔다가 내려오고 다시 한번 갔다가 내려오시고.
한결 좋래요. 왜 그러냐면은 이거 수술했는 쪽을 잘 안 쓰거든요. 그랬더니 지금 하니까 참 좋네요.
수술하신 쪽이 근력이 약간 떨어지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시 좌우 균형을 맞추시려면은 이제는 조금씩 근력 운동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이 시간만큼은 나의 몸과 마음의 속에 있는 행복감을 발견해보고 나의 마음에 좀 돌봄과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시간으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우리 선생님은 그냥 어깨에 올려주신 다음에 그냥 살포시 그냥 꾹 좀 눌러주세요. 그냥 편안하게.
음,
그리고 어깨선 따라서 양팔도 한번 꾹 좀 눌러주시고요. 네. 손을 좀 따뜻하게 좀 데워주세요. 자, 두 어깨 위로 살포시 손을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손 대셔도 돼요.
음.
네, 좀 온기를 좀 충분히 느껴주시면서 이렇게 좀 따뜻하신가요?
엄청 따뜻해요.
굉장히 따뜻하시죠? 이렇게 선을 따라서 천천히 내려가 주세요. 최대한 나의 짝꿍의 그런 보호막, 치유의 빛을 선물해 주신다, 정화의 빛을 선물해 주신다 생각해 주시면서 짝꿍의 그런, 네. 오히려 이렇게 주변 사람들에게는 뭐 수고했다, 고마워, 뭐 이런 말을 또 건네주시지만 또 정작 본인에게는 이런 말을 이렇게 자주 건네주실 수 있는 시간들이 많지 않으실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네.
내 몸에 대해서 별 생각 없이 그냥 이거를 했거든요. 그 하다 보니까 좀 울컥하는 것도 있고. 내한테 고맙다 소리를 안 했거든. <laughs> 근데 그걸 하면서는 뭐라 해야 되나, 아, 내가 내 몸을 너무 그거 했겠구나.
네.
그러면서 좀 후회해서 고맙다는 소리를 하고 싶었어요.
아유, 네, 우리 어머님에게 제가 응원의 박수 한번 보내드릴게요.
고생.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많이 되겠죠. 왜 그러냐면은 웅크리고 있던 걸 풀어주는 거잖아. 마음의 치유가 돼가지고 암이 빨리 회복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머님이 집에서 드신 거에 대해서 사진을 찍어 오셨다고 들었거든요.
네네.
그럼 저 한번 같이 보면서 같이 얘기를 나눠볼까요?
네. 예, 그래요.
그러면은 여기 등푸른 생선을 하나, 아, 고등어?
고등어. 예.
고등어 조림도 엄청 맵지 않게끔 살짝 고춧가루만 넣고 하셨네요.
그렇죠. 예.
오징어 볶음에 잘 챙겨 드셨어요.
예.
어머니 국은 일부러 안 드신 거예요?
네, 살이 너무 쪄가지고.
국을 드시더라도 건더기 위주로 드시는 거는 칼로리에는 큰 많은 영향을 미치진 않으니까요.
음. 네.
드시고 싶으실 때는 건더기 위주로 좀 심심하게 하셔서 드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
식사 구성을 보니까 굉장히 다양하게 잘 구성을 하셨어요, 어머니.
네.
이게 면역력 유지하기에는 단백질이 꼭 필요한 거니까 힘든 치료 과정 잘 견디시려면은 이거는 지금처럼 빠뜨리지 않게끔 잘 구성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우리 어머니가 하시듯이 골고루 드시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니까 지금 실천하시는 거 지치지 마시고 잘 유지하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자, 한번 멈출게요. 따끔합니다.
편해요. <laughs> 엄청 편해요. 왜 그러냐면은 드러누워서 받는 것보다 그냥 앉아가지고 그냥 받으니까 편한 것 같아요.
저희가 이런 공간을 기획한 이유는 제일 처음에 병원에 오시면은 중압감, 위압감, 불안감 이런 것 때문에 불편하신데 저희 센터에 들어오시면 처음 이렇게 느끼시는 게 병원 같지 않은 분위기, 마치 무슨 카페 와서 친구하고 올 수 있는 그런 분위기, 편안한 공간을 저희가 만들어 드린 거고요. 둘째는 이 공간 한 군데 안에서 모든 진단과 그 치료를 같이 할 수 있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진료 패턴이 검사실과 진료실이 떨어져 있는 거거든요. 많은 동선을 이동하지 않는다는 거, 한 군데에서 편안하게 할 수 있다는 거. 기획안 의대 세 번째는 오시면은 대부분의 유방암으로 진단되시면 한 2주 이내에 수술까지 일단 맞춰드리고 그 다음 수술 후에 항암 치료라든가 방사선 치료를 계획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그 짧은 시간 내만 장점이 아니고 여러 그 해당 교수님들이 협진 진료를 해서 가장 환자한테 맞춤에 최적화된 진료를 계획을 하고 실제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환자분들의 수술과 치료뿐만이 아니라 수술 이후에 평생관리 프로그램으로서 환자분들이 편안하게 재발과 회복을 위한 프로그램을 갖추고 있습니다.